저는 오늘 조금 헵시바 쁄라 잘 들어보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뭐 율동 찬양단의 이름이든지 특별한 성가대의 이름이 헵시바 쁄라라는 이름은 있어도 일반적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소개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 그러니까 기원전 800년 전의 분이에요. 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이스라엘과 남쪽에 있는 유다 나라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먼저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북쪽에 우리나라 북한과 같은 이스라엘 나라의 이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또 남쪽에 유다, 유다의 핵심은 예루살렘이죠. 이 이스라엘 남쪽의 유다가 먼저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리고 또 이어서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이 유다 나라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다 보니까 뭐 전부 포로 신세가 된 거지요. 자, 이러한 때 포로 생활을 하게 될 때 너무 고통스러움을 당할 때마다 왜 하나님은 우리로 고난을 이렇게 당하게 하시는가? 또 하나님은 왜 우리를 버리셨는가? 또 하나님은 왜 우리를 잊으셨는가 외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예루살렘에 귀환을 했어요. 다시 돌아오긴 했어요. 예전에 모세 때부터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선민이다 했던 이게 포로 생활 끝나고 나니까 그 정체성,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자긍심도 잃어버리게 되고 이제는 노예 백성이고 노예로 지나다 보니까 패배감에 젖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전쟁에서 패해서 포로 생활 70년 하다 보니까 모든 걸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기가 택한 백성을 잃어버리시지 않았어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으셨어요. 그게 이사야 49장 15절 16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그러니까 그렇게 낙심천만해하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이 왜 우리를 택했다고 하면 고난을 주시는가? 우리를 이렇게 장장 70년 동안 왜 우리를 버려두셨는가? 왜 우리를 잊어버렸는가? 낙심천만에 빠져있던 오늘 그들에게 이사야 49장 5절 15절 16절에 보면 여인이 엄마가 그 젖먹이를 어찌 잊어버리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왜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그렇게 엄마 된 사람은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는 택한 백성 너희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겠다. 너희를 내 손바닥에 쓰겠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오늘 우리 자신에게도 연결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갑작스럽게 아니면 여러분이 죄로 인해서건 간에 어려운 일로 말미암아 오늘 왜 실패를 하고 좌절을 당할 때, 야, 하나님이 나를 정말 택한 건 사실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날 버리시고 잊어버리진 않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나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가 택한 자를 절대로 절대로 버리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여러 가지 말로 표현을 했어요. 구세주와 죄인, 스승과 제자, 창조주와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양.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신부, 예수님의 신부라고 표현을 했어요. 오늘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은 뭐예요? 버리운 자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것처럼 황무지라는 거예요. 여기 이사야 62장 4절에 보면, 야, 우리는 버림받았구나, 마치 황무지와 같은 존재가 됐구나, 이 말씀이 나와요. 이사야 62장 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뿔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유다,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야, 우리는 여기 62장 4절처럼 버리운 자, 우리는 황무지와 같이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하나님 불러주셨지만 지금 우리의 처지, 우리 모습을 보게 되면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거 이야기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긍심도 오늘 정체성도 없이 그냥 이 노예 의식에 사로잡혀서 패배감에 젖어서 우리는 버리운 자가 됐다. 우리는 황무지와 같이 돼버렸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에요. 어린 아이를 여인이 그 어머니가 어린 아이를 이렇게 버렸다고 했을 때 그 아이 심정이 어떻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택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다시 말하면 우리를 가르친 거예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 우리 자신, 마치 버리운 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황무지와 같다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 유다 백성은 헵시바와 같다. 헵시바와 같다. 여러분, 헵시바라고 하는 말의 뜻은 무슨 뜻이 있느냐면요, 헵시바는 그냥 버림받은 바 된 자신들이 버림받은 자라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헵시바라고 하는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 좌절감에 빠져있는 그들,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자, 헵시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마치 결혼하게 되면 남편이 아내 신부더러 내가 너를 보호해주고 내가 사랑하는 신부가 되게 하겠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재는 눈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 좌절되는, 낙심되는 어려움, 고난당하는 가운데 그냥 삶을 갖다가 좀 포기 내지는 막 낙심 천만한 자리에 앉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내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불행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헵시바, 내가 택한 이스라엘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아, 너희는 나와 결혼한, 나는 신랑, 하나님은 신랑, 너희들은 신부처럼 오늘 하나님의 아주 튼튼한 신랑에 대해서 너희들을 내가 보호해 주겠다는 거예요. 너는 나의 사랑을 받는 자고 나의 기쁨이 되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뿔라라고 하는 말은 그 헵시바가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라는 뜻이 있는가 하면, 뿔라라고 하는 말의 뜻은 사랑받는 사람이 살아가는 축복의 땅을 말해요. 헵시바가 사는 축복의 땅이 뿔라라는 그런 말이에요. 황무지와 같은 땅이 사랑받는 사람이 사는 축복의 땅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 가정, 사업장, 교회는 축복의 장인 뿔라와 같다는 얘기예요. 든든한 신랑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신부된 성도들을 붙잡아 주는 거예요. 든든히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축복된 기름진 땅에서 사는 거룩한 백성이 헵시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오늘 구속받은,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헵시바예요. 헵시바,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된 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 하나님께서 영적인 신부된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 백성, 택함 받은 백성들을 내가 너를 신부같이 나의 사랑, 나의 기쁨이 되는 자다, 그렇게 봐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뿔라, 그리고 축복받은 거룩한 땅입니다. 우리 성도는 주님과 결혼한 헵시바와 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혼해도 거지하고 결혼하면 거지 아내가 되지만 우리 하나님은 왕이세요. 왕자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신랑 되신 주님이에요. 그 주님께서 신부된 나, 솔로몬 같은 사람도 얼굴이 시커먼 여자를 그냥 아가서의 내 사랑하는 무언이 무언이 하면서 그렇게 얼굴이 시커먼 여자를 사랑해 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과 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는 신랑 입장에서 신부된 너를 나의 사랑하는 자, 그리고 나의 기쁨이 되는 자다, 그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신부가 신랑하고 결혼하면 신랑이 부자거나 왕이면 신랑의 것이 자기 것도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뿔라, 나하고 결혼해서 네가 사는 그 모든 환경과 조건 다 네 것임에 너의 것이기도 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성도는 주님과 결혼한 헵시바와 뿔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은 신랑, 우리는 신부와 같다고 하면 우리는 늘 어떻게 되겠어요? 찬송가 가운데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영적인 면의 신부예요. 예수의 신부예요. 우리의 신랑은, 영적인 신랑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신부된 성도가 신랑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해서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이걸 가지라는 거예요. 뿔라와 헵시바가 된 사랑받는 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을 받아가지고 사는 자는 첫째로 주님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뿔라와 오늘 이 헵시바는 신랑 대신 주님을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오늘 주님과 결혼한 오늘 헵시바 뿔라인데, 이 주님의 뿔라가 된 신부가 된 성도는 명심할 것이 있어야 되는데, 첫째는 우리 성도는 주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 시편 73편 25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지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사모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사모하게 되죠. 늘 사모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모해야 될 이유는 우리가 주님의 뿔라가 됐기, 주님하고 결혼한 신령한 면에서 주님의 신부가 됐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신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만을 밤낮 불러 찬송을 드리려고 해도 늘 아쉬운 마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신랑과 신부된 이 뿔라와 헵시바는 신랑 대신 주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늘 조심할 것이 있는데, 주님과 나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수술한 자리에 이물질이 만약에 끼어 있다고 하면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쑤시게 되고 곪게 되지요. 우리가 예수와 신령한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를 이루게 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희생의 피로 맺어진 거룩한 관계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된다면 주님과 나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들지 못하게 하고 주님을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려놓으라고 하는 책을 쓴 그 하버드 대학에서 이렇게 모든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거쳐서 교수부로 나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이 갖췄는데 몽골이라는 곳으로 선교사로 떠나게 된 사람이 내려놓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쓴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책을 읽다 보니까 주님과 그 사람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 너무 순수한 거 있죠. 오늘 낮에 말씀을 좀 드렸는데 뉴욕의 맨해튼 세계적인 도시에 1000여 명 교인을 이끌고 목회하고 있는 그 목사가 그 아버지 시골 교인이 별로 없는 곳에서 어렵게 어렵게 쥐가 다니는 그런 지하에 있으면서도 자녀들 앞에 절대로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셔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쓰임받는지 모르겠다면서 거기 보니까 축도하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서는 되게 축도할 때는 눈물 잘 안 흘리는데 야, 대단한 목사님이셨구나. 아무리 시골에서 목회할지언정 교인이 없다 할지라도 목회하시는 그 가운데 주님의 사랑만 생각하면 뜨거운 마음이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난 그 자식이 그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고 자라다 보니까 실망할 때, 뭐 개척하니까 어려웠겠죠, 경제적으로. 낙심할 때도 있었겠죠. 그런데도 그 모든 것이 야, 하나님의 은혜가 저렇게 대단한가 보다 해서 그가 탈선하지 않고 아주 학교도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대학을 나왔어요. 그런데도 참 겸손하기가 그지없는 그 모습을 제 자신이 신문 지상을 읽어보면서 오히려 제가 은혜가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내 진정 사모할 분은 예수, 사랑할 분은 예수, 내 자신은 주님에게 사랑을 받는 자, 그리고 언제나 나는 주님의 기뻐하는 사람이다. 이 생각을 가지고 너는 늘 주님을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주님의 신부가 된 우리 성도들은 헵시바와 쁄라처럼 주님을 내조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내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복음을 전하실 때 예수님 옆에는 도와드린 여인들이 있고 도와드린 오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여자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 수산나라든지 요한나라든지 여러 사람이 자기 소유를 오늘 이렇게 팔아가지고 오늘 주님을 위해서, 주님 일을 위해서 도와드렸다고 했습니다. 주님 따르는 이들이 주님 돕는 일은 마땅한 일이지요. 은혜 받은 성도가 주님 협력을 주님이 요청하기 전에 자진해서 협력해야 되겠지요. 우리는 날 위해 대신 죽어서 나를 살려주신 주님을 위해서라면 시간도 물질도 들여서 헌신해야 되겠죠. 현명한 아내라고 한다면 남편의 오늘 일을 앞질러 알고서 내조하는 거지요. 그래서 주일날을 위해서 어느 우리 교회 중직자 한 분 보면 언제나 아내가 다 이렇게 자녀들 것까지 다 준비를 해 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상한 마음 때문에 토요일 날 남편의 마음이 흐트러질까 봐 굉장히 조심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내는 남편을 만드는, 훌륭한 남편을 만드는 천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내의 정성스러운 뒷바라지가 있을 때 남편의 재능, 남편의 실력, 남편의 능력이 발휘되게 되겠죠. 주님의 신부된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일에 내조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를 부흥시키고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야지 주님의 집을 어지럽히고 바가지를 긁는 악처 같은 성도가 되지 않을 때 행복한 성도, 성공적인 성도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항상 주님의 일에 주님이 뚝섬교회에 무엇가 있어야 될까 미리 생각해 둘 수 있는 내조하고 협력하는 자가 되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요. 오늘 헵시바와 쁄라와 같은 주님과 결혼한 주님의 그 신부된 우리 성도들은 주님과 동행하라는 겁니다. 우리말에 부부 일신이라는 말이 있죠. 아내와 남편은 늘 같이 한 몸이라는 거예요. 늘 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부간이 멀리 떨어져 있다 보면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신령한 남편이 되심으로 우리는 늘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는 누구와 누구에게 가 있느냐는 거예요. 누구 곁이나 주님 곁이냐는 거예요. 우리 성도는 주님의 기쁨, 주님의 사랑받는 헵시바와 쁄라입니다. 주님과 결혼한 아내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하고 늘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주님 앞서면 그 뒤 조수처럼 부관처럼 늘 수첩 들고 부관이 상관 따라가듯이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데 주님보다는 앞서지 말아야 돼. 그것이 기도하는 것과 말씀보다 앞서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사망은 음침한 그런 골짜기를 간다 하더라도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라고 한다면 슬픔이 변해서 춤이 되고 불안이 변해서 평안이 되고 답답함이 변해서 시원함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주님의 뿔라입니다. 나는 주님의 헵시바입니다. 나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사모하는 마음도 우리 자신이 나는 늘 주님의 일이라면, 주님을 위한 것이라면 내게 있는 어린 낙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54장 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아내와 같은 주님의 사랑받는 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 주님의 영적 신부가 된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사랑받고 나 자신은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어느 누구도 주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을 수 없는 그런 심령으로 주를 따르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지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예, 늘 주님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신부로서 남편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하듯이 우리 자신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이것을 고민해야 되고 이것을 걱정하는 신령한 고민과 염려를 할 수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마지막으로 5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주 바울사도 주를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네 자신 언제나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제 자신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부족함 투성이죠. 근데 목회하는 첫 시간에 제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그냥 목사님이 부임해서 이렇게 처음 설교했는데 이렇게 다 은혜스럽게 설교 마치고 나가서 한 분 한 분 인사를 하는데, 앞으로 우리에게 맞추려면 목사님 힘들겠네요, 그런 얘기를 하자 다시 다 들어가라 하고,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들에게 맞춰야 된다면 난 이 교회 오늘 떠나겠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까, 여기에다 한번 초점을 맞출 거라고 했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신부, 주님의 사랑받는 자, 오늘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자신 헵시바와 쁄라로서, 주님의 신부로서 우리 주님 사모하고 주님 일이라면 마음, 몸 신경 쓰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이 여러분의 남은 날까지 이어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